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맞았어, 맞았어.
네.
이게 한 이 년 만에 하는 민구하고의 방송인데 간략하게 소개하자면은 아, 이 년 전에 함께 또 방송을 했었고
네. 근데 형님 최근에는 송타크로스가 좀 업로드가 뜸하셨어요.
작년 중반까지 막 열심히 하다가 올 초에도 또 다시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도 터지고 막 여러 가지 또 막 상황들이 막 생기더라고.
네네. 아하.
그래서 또 멈춰 있었는데 우리 민구가 오면서 이제 시작됐습니다.
음. 네. 오늘 저희가 굉장히 특별한 분 한 분의 축구 실력을 평가할 겁니다.
음.
어떤 분이냐? 한국 프리스타일계의
우이용.
실제로 그분의 계보를 잇는 분이에요.
아, 그래.
네네.
아.
현재 한국 프리스타일계의 레전드시자 현재 또 스킬 트레이너로 일하시고 계시고요.
음.
유튜브를 하고 계신데 그 유튜브 구독자 수가 무려 육십오만.
육십오만?
육십오만.
크, 부럽다.
삼매개예요, 삼매. JK 아트사커 정권님의 축구 실력을 형님께서 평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아, JK? 나도 제이케이인데.
아, 그 JK 말고 정권, 정권, 종국 말고요.
<laughs> 야.
거두절미하고 제가 아, 이분의 유튜브에서 영상들을 가져왔는데 바로 한번 보시죠.
음. 음.
브라질에 가셨을 때 영상인 것 같아요.
음. 어우, 어우, 발 빨라.
아, 네, 상대 허를 찌르는 슈팅
그러니까. 어, 상대도, 어, 아마추어 같은데,
좀 하는데요. 좀 하는데요. 야, 역시 발이 빨라요. 저런 건 타고나는 건가요? 저 발의 스피드는?
저는 기본적으로 좀 타고나야 되고,
아, 야, 쇼맨십.
스피드는 좀 타고나야 돼, 사실.
아, 그래요?
어, 근데 노력한다고 그러지? 되기는 하는데, 내가 봤을 땐 좀 스피드는 타고난 것 같아, 제이케이가.
네. 네, 지금 또, 아, 화려해요.
거기에 저런 이제 스킬들. 음.
화려합니다. 개들도 놀랐어요, 지금. 수비 스탠스나 그런 건 좀 어떻게 보세요?
어, 어, 되게 좋아. 밸런스가.
네.
그러니까 뭐 공격할 때나 수비할 때나 다음 동작을 하기 위한 가장 최적화된 스텝이야.
네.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한 번에 끝나는 게 없어. 다 다음 동작, 다음 동작, 마음이 될 때까지는 절대로 멈추질 않아.
아. 아, 결국 알 매겼어요.
어. <laughs>
야, 브라질 사람한테 알을 매겼습니다.
어우.
아, 요거는 뭐죠? 패스 스킬.
어. 고난이도 패스 스킬이네. 오, 게임에서 나오는.
아, 오!
이야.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이야.
요건 또 뭐죠? 요거는,
뒤로 해서 잡아서 끌어서.
아, 쳐준다고?
어우.
엄청 창의적이네요, 일단 동작 자체가.
어.
어, 마지막으로 또 사포를 응용한.
어, 그러니까.
야, 그네 태우기? 그네가 뭐지?
음, 어, 오늘 연습 한번 해봐야 되겠다.
와, 태웠네. 태웠네, 태웠어. 형님 저거 하실 수 있어요?
아니, 그냥 세우는 건 했는데, 아니, 세워서는 이렇게 했는데, 잡으면서 해본 적은 내가 별로 없거든?
네. 네. 일단 또 완벽한 양발잡이에요.
아, 그러니까.
한 발만, 자기 주발만 잘하는 게 아니라 양발을 다 잘 쓰네요. 야, 역시 또 JK 하면 킥이죠. 손흥민 시그니처 무브.
어, 왼발도 좋네.
그러게요. 아, 풋워크가 엄청 빠른데 또 요건 뭐죠?
오, 타이밍.
아, 이게 뭔가 좀 골키퍼의 방심을 저격하는.
그러니까 수비나 골키퍼 둘 다 방심하는 건데,
네, 아, 이건 네, 그림도 반박자. 재능도 재능인데 노력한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니까.
스텝 거의 안 디디고 감차도. 야, 이건 뭐죠? 깝죽. 아, 노룩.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
<laughs> 마지막에. 그 어떤 기질이 있네요. 그 화려함의 기질이.
음,
어, 뭔가 온다. 어, 뭐 기운이 온다. 뭐 하나 터지겠다.
그러니까 지금, 오,
와, 죽인다. 오, 실축! 실축한다. JK. 서른둘 짤. 그냥 다 아마추어 분들이신 것 같죠?
아, 그렇지.
네. 요거는 뭐 빌드업인가요? 원맨쇼인가요?
원맨쇼지.
<laughs>
경기 운영도 잘하네. 혼자서도 잘하지만은 같은 편을 또 이용하고, 어, 그치.
네. 아, 이런 거요? 저런 거 잘해주는 사람 팀에 있으면 또 축구하기 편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혼자서도 잘하고, 근데 또 팀 플레이도 잘해주고.
예. 음.
그럼 최고지, 사실.
은근히 또 수비 가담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화면에 봤을 때는 많이 뛰어, 우선은.
아.
오, 오.
방금 패스도 아주 좋았고요.
음. 확실하게 왼발, 오른발을 잘 열었으니까
네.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
형님께서 말씀하셨던 주변 상황에 대한 인지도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경기를 할 때 볼을 보고 있는 게 아니고 볼에 대한 이제 가지고 있는 자신감이 있으니까 볼은 항상 그냥 내 발 밑에 있는 거고 드리블을 하든 뭘 하든지 상황을 보는 거야.
네. 아, 네. 네.
지금도 이러면서 상황을 보고 있다가 바로 또 패스 나간단 말이야.
아, 아하. 상체 페인팅을 진짜 많이 쓰네요.
음.
상체 페인팅 한 번 쓸 때마다 상대가 춤을 추는데요.
그치, 그냥 발만 움직인 것보다는 몸을 같이 써주는 게 상대를 속이기가 더 쉽거든.
아하. 아하. 제이케이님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이렇게 지켜봤는데, 아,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있네. 전체적으로 오늘 그냥 그림을 딱 봤을 때 잘해.
네. 잘 아나요?
어, 그리고 내가, 나는 사실 축구를 할 때 가장 첫 번째 보는 게 밸런스거든?
아, 네.
몸의 밸런스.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게 없어. 항상 공격할 때나 지금 보면 수비할 때 다음 동작에 대한 부분이 준비가 돼 있는 거야.
음, 음, 네.
예측도 하고, 내가 그걸 제일 좋아하거든. 그런 부분이 너무 좋은데 거기에다가 그냥 기술이지.
음. 아, 기술이 있으니까.
기술을 너무 막 갖고 있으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야.
네. 음.
그럼 제이케이님이 십일 대 십일 축구를 이제 아마추어 레벨 이상으로 하신다면은,
음. 음. 대학교 이상 축구를 했던 사람들하고 같이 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티가 안 날 것 같은데.
음, 아, 이렇게까지 압도적이긴 힘들다.
아, 힘들지.
아, 그런가요?
그치. 우선 강한 압박, 수비를 할 줄 알고 공을 막 갖고 논다?
아, 네.
우리가 소위 말해서 약간 깔짝거린다 <laughs> 막 이런, 이런 표현 쓰지.
아, 아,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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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에서 깔짝거리면은 확 들어가 버리거든.
네.
근데 축구가 경기를 하다 보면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수비가 딱 정체되어 있는 순간 두 명, 세 명이 에워싸 버린단 말이야.
아, 네.
그러니까 뭔가 막 화려한 기술을 할 수 있는 시간도 없고 또 자꾸 혼자서 공을 많이 갖고 있으면은 전체적인 흐름과 타이밍을 깨트려 버리거든.
음, 음, 음. 아, 팀의 템포도 느려지게 되는 거예요.
음, 선수들하고 했을 때 이 정도 스킬 가면은 바로 국가대표 가야지.
네네. 그러면은 이제 종목적인 차이가 있기는 있는 거네요.
아, 그럼 충분히. 왜냐면 다른 종목이야. 프리스타일은 다른 종목이야.
음. 제이케이님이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축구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중학교 이 학년부터 이제 프리스타일에 전념하시기 시작했는데, 만약에 프리스타일로 옮겨가시지 않고 축구를 꾸준히 그 노력 그대로 하셨더라면 프로가 되실 수 있으셨을까요?
난 가능하다 생각해.
아, 진짜요?
어. 그 프리스타일뿐 아니라 여러 가지 지금 이제 뭐 경기라든가 지금 슈팅하는 거, 공을 갖고 노는 거 보면은 이 정도로 연습을 했다면은 프로까지 가는 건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
네네. 네. 네. 국가대표는 가능했을까요?
국대는 음, 좀 애매하네. 그건 사실 하늘이 내려줘야 되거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지금 유튜브 국대거든 사실.
아, 그건 그렇죠.
그런 거 봤을 때는 지금 하는 거 봐서 난 가능할 것 같아.
아, 진짜요?
어, 국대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
그 정도의 재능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치. 그런 것들을 만약에 뭐 중학교 때부터 계속해서 해왔다면은 경기 축구는 기술이 조금 떨어져도 좀 다부지고, 어?
오. 네. 예. 아, 다 부셔야 되죠.
투지가 있고 막 그러면은 또 성공할 수 있거든 더.
네네. 그런 걸로 피부를 잡으셨잖아요.
아, 난 기술도 있었고.
<laughs> 아니요, 제가 그렇게 폄하한 게 아니라, 폄하한 게 아니라.
민구스럽습니다.
아, 근데 최고의 극찬을 해주셨네요.
음.
지금은 냉정히 말해서 프리스타일과 축구에, 음, 간극이 있지만은 축구에 전념을 했더라면 국가대표까지도 어느 정도는 바라볼 만했다.
아, 맞아.
와.
아, 우리 또 JK 아트사커 대표님. 우선은 갑작스럽게, 어, 소환을 해가지고 상당히 좀 민구스럽고요.
네. 아, 네. 미안하다는 말인가요?
어, 미안하고 뭐 죄송하다는 뜻인데 그만큼 대단한 거예요 지금.
네. 그만큼 산맥이시니까.
그래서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반대로 우리한테 좀, 음, 형한테 고마워해야 되고.
예, 육십오만 산맥이시니까. 아, 그거는 또 뭐. 야, 형님 만약에 제이케이님이 이 영상을 친히 보시고 형님께 일 대일 신청하면 형님 받으실 의향이 있어요?
음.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나 근데 일 대일은 되게 자신 있어.
아, 진짜요?
그러니까 수비적으로나 공격적으로나.
자, 여러분 저희의 컨텐츠 어떠셨나요? 저희가 두 명이서 함께한 컨텐츠인데요. 저희가 평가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축구 유튜버 또는 축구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하나하나 따라갈 거고요. 또 종국 형님께서 일 대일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분이 계시다면 역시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 원이 좀 약하지 얘가.
조원희 선수는 어때요? 아, 무슨 소리예요?
내가, 이게 내가 키운 애인데.
지금 완전 완, 아, 형님이 키우셨어요?
어? 어, 내가 키웠지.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이건?
우리 중고등학교 오 년 후배야.
아,
오 년. 사 년도 아니고 오 년 후배야. 애기 애기.
와. 근데 조원희 선수랑 일 대일 하셔가지고 지시면은 타격이 크실 텐데.
내가? 에이.
<laughs> 자, 여러분 앞으로 저희 최대한 다양한 활동들 이어가겠습니다. 형님은 뭐 특별히 저도 이제 합류를 했고 하는데 특별히 해보고 싶으신?
갑자기 나 이거 계속 우리 오늘 말하면서 찍으면서 생각난 것 중에 하나.
네.
그럼 최근에 보면은 또 풋살도 되게 많이 활성화돼 있거든? 우리 유튜브 스타들과 함께 한번 팀을 짜서, 그치.
축구 유튜버들.
뭐 JK, 뭐 강희, 그 다음에 뭐 석구?
어. 석구 축구.
또 누구 있냐.
김진짜.
그래, 하여튼 뭐 이렇게 잘하는 친구들 모아서 한번 우리가 한번 나가는 거야, 풋살 대회.
오. 오.
진짜 실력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 사실. 거기서 이제 보면은 개인 능력이 좋은 것, 이제 사람들, 또 팀 플레이가 좋은 것, 또 수비력, 공격력, 성격까지 나올 거야.
음. 그렇죠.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종국 형님의 이 아이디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걸 비롯해서 최대한 다양하고 알찬 컨텐츠로 여러분 최대한 자주 제가 종국 형님 들들 볶겠습니다. 최대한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저희 컨텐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이런 아이디어 있으시면 좀 미리미리 말씀을 해주세요.
아니 나도 갑자기 생각이 났어. 아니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